오늘 본문에 대한 바클레이 주석을 보니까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The supreme problem of life is how can a man get into a right relationship with God? 인생의 최대 과제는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정립할 것인가. 그렇게 전제하고 거기에는 율법과 복음이라는 두 가지 길이 있다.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당연한 전제처럼 쓰여진 이 첫 문장이 저에게는 당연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최대 과제는 하나님과 어떻게 바른 관계를 정립할 것인가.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 일생의 최대의 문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까? 마틴 루터처럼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다. 어떻게 내가 죄 없이 깨끗하게 의롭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날마다 고민했던 사람에게는 이 로마서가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인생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 로마서 말씀이 뚱딴지 같은 말씀으로, 딱딱하고 지루한 말씀으로, 혹은 전혀 놀랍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고 왜 이런 말을 하는가 그렇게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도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는 돈의 문제입니다. 혹은 성공의 문제입니다. 자녀의 문제입니다. 높임을 받는 문제, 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직장의 문제입니다. 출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그 일생일대에 가장 중요한 그 과업을 도와주실 수 있는 분으로 내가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으며 바로 살 수 있을까? 그것이 만약에 아니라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바로 살 수 있을까? 이런 것이 최고의 문제가 되고 가장 큰 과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러한 재물의 우상 혹은 사도 바울이 말씀한 탐심의 우상, 이런 것들을 섬기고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복음을 듣기 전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 선지자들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한 사람에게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이것이 그것에 대한 해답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에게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사람은 먼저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한 다음에, 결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로마서의 복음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처럼 하나님 앞에 죄 없는 모습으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accept 될 수 있을까? 이것을 갈망했지만 언제나 실패하고 좌절했던 그러한 가련한 인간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은 이제는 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면서 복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성경에 보면 νῦν δέ라는 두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도 but now 두 단어로 시작합니다. 우리 성경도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번역했더라면 본문이 말씀하는 대전환점을 더 분명하게 표현해 주었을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은 로마서의 터닝 포인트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수 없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구원의 길이 있는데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람을 의롭다 해주시고 하나님이 받아주신다. 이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이미 1장 16절과 17절에서 말씀한 바 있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복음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는 이 말씀, 마치 교향곡의 서곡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로마서 전체의 주제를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그 바로 다음에 1장 18절부터 3장 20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졌던 그 단조의 음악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 이방인의 죄, 유대인의 죄, 율법의 심판, 양심의 심판, 유대인의 위선 등등의 어두운 이야기가 계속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입을 다 막고 온 세상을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가둘 때까지 계속 사도 바울은 줄기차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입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확실한 결론에 이를 때까지 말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21절에서 다시 주제 선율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곧 믿음으로 구원받는 은혜, 이 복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있어서 일대 전환점이 됩니다. 바울은 이 전환점을 말할 때마다 이제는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별로 그것을 눈에 띄지 않게 지나갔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이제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한 순간마다 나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5장 9절에 보면 이제 우리가 그 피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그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7장 6절에 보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6장 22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이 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2장 13절에도 이제는 너희가 멀리 있었던 너희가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2장 19절에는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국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말씀들, 이제로 시작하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루어지는 대전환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대조되는 율법과 복음이 있습니다. 율법과 복음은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수 있는 두 가지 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교에서는 율법을 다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고자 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함을 입을 육체가 없다. 그러므로 그 첫 번째 길은 갈 수 없는 길, 하나님에 의해 이르를 수 없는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번째 길을 주셨는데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시는 믿음의 의, 칭의를 주시는 그것이 두 번째 길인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은 율법과 복음을 말씀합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복음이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의 원리는 행위의 의였습니다. 이것을 행하면 산다. 율법을 다 지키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복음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믿는 자에게 조건 없이 값 없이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호세아를 사용하셨습니다. 호세아에게 미리 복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호세아라는 선지자는 북왕국의 선지자였는데 이스라엘에서 활동했습니다. 호세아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라. 그리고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도망가면 가서 값을 주고 다시 찾아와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를 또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Laid out some of those wars. But then it's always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길지라도 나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니 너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호세아에게 아주 힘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음란한 아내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에게 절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저버리고 세상 풍속을, 이방인들의 풍속을 쫓기 일쑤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람나서 집을 나간 아내와도 같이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으로 갚아주시지 않고 그들이 결코 deserve하지 않은 그러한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도 똑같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마음 깊숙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탐심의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So they use civilians as targets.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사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호세아가 음란한 아내를 값주고 다시 사와서 계속 사랑하라고 하실 때 그 명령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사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이렇게 명했습니다. 네 아내에게, 그 음란한 아내에게 이렇게 말하라. 내가 너를 이렇게 용서하고 여전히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율법과 복음, 이것에 대해서 히브리서 12장 18절 이하에는 또 다른 비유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시내산과 시온산이 나옵니다. 시내산은 율법을 받은 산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은 산인데 그 율법을 받을 때 출애굽기 19장과 신명기 4장에 보면 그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너무나 공포스러운 무시무시한 그 분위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에 불이 붙고 우레와 번개와 흑암과 폭풍이 불며 귀가 찢어지는 나팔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히 떨면서 우리가 죽을까 겁이 나니 모세 당신 혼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오십시오라고 부탁했습니다. 모세조차도 그 보는 바로 인하여 심히 공포에 떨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율법의 산, 이 시내 산에 임했던 공포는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느끼는 그 공포인 것입니다.
We saw Israel's flags being burned. It's America.
그에 반해서 시온산은 하나님의 은혜의 산인데 하늘의 예루살렘, 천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시온산은 예수님을 따라갈 때 도달하는 산입니다.
That's one level. Another level is, America.
그곳에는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가 있고 의인들로 구성된 교회가 있고 새 언약의 중보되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America. Israel may be the greatest country
그곳에 계신 하나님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백성들의 눈물을 친히 씻겨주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trying to maintain in this country, America, it's good. It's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 모세가 언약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며 이것은 언약의 피라고 선언했습니다.
again, and I guess that is an island.
언약을 어길 때에 그 죄값을 백성들이 치르게 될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The military in this country, how much we of intelligence
그러나 새 언약의 중보 되신 예수님은 스스로 죄값인 그 피를 스스로 흘리셨습니다.
and water that advances around the world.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는 대속의 피였습니다.
That is,
대속이라는 것은 대신 죄값을 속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you also have the
대신 갚아주셨다는 것입니다.
conversation yet.
죄를 용서하실 수 없는 의로우신 하나님이 자신의 힘으로 의로워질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도 성취가 되고 또 예수를 믿는 자들도 의롭게 하시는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Learn how to use the media. So the media throws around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대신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대하실 때에 그처럼 죄값을 죄인에게서 찾으시는 그 시내산의 율법으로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시온의 보좌에서 베푸시는 그 은혜로 대하시는 것입니다.
talks about sure, and it's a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로 죄값을 다 탕감해 주시는 것입니다.
but when you conflate that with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예화를 들었습니다. 잉글랜드 북쪽에서 목회하는 어떤 목사님이 자기 교회에 어떤 노파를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그 노파는 밀린 렌트 때문에 심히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I want to ask each of you
목사님은 교회 구제비를 신청해서 그 노파의 렌트 값을 가지고 갔습니다.
an easy answer because
빈민촌으로 가서 그 할머니가 사는 4층 꼭대기에 조그만 다락방까지 계속 층계를 올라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at some stage he was brought to Christ, and
그러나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몇 번을 두드려도 아무런 대답이 없어서 목사님은 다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Israel.
다음 주일날 그 할머니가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할머니 집에 갔었는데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Was born in I was taught since
그때 할머니가 대답하기를, 아, 그게 목사님이었습니까?
be able to defend it.
나는 렌트값을 받으러 온 주인인 줄 알고 끝까지 없는 척하고 숨을 죽이고 다시 돌아갈 때까지 공포에 떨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The to protect myself,
이 할머니를 찾아왔던 사람은 빚쟁이 집주인이 아니었고 그 빚을 갚아주기 위해 왔던 목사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예수 안에서 찾아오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값을 찾으러 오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나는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고 돌보시는 사랑과 인자가 무한하신 아버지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죄값을 내 스스로 치루어야 되는 신의 산으로부터 새 언약의 중보가 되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공로로 값없이 구원받는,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는 신의 산으로, 시온산으로, 신의 산에서 시온산으로 옮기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계 역사를 BC와 AD로 나누었습니다. BC는 Before Christ인데 그러면 AC 해야 될 것 같죠. After Christ 그래야 될 것 같은데 AD는 라틴어입니다. Anno Domini, in the years of our Lord. 주님의 해로 쳐서 몇 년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BC와 AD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나누어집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일생도 BC와 AD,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은 다음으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확실하게 BC와 AD가 구분되는 사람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리스도의 원수로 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에 얼마 전에 미국이 시리아를 폭격했는데 다마스커스에 있는 화학 공장들을 폭격했죠. 그 다마스커스가 성경에 나오는 다메섹입니다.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바울이 잡으러 가다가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를 만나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가치관이 다 바뀌어서 BC의 Before Christ의 가장 귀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Before Christ 기간 동안에 애지중지했던 그 보물과 같이 여겼던 것들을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오히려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라. 이제 변화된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처럼 BC와 AD를 잘 보여주는 사람이 바울이라고 한다면 교회사에서 그것을 잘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데 18세기 영국 국교회 성직자였던 존 뉴턴 목사님입니다. 이분은 아주 경건한 가정에 태어났지만 경건한 가정에서 신앙의 교육을 받았지만 불행하게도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불경건한 친척집에 얹혀 살게 됐습니다. 그는 일찍이 집을 가출해서 해군 군함의 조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매우 거칠고 방탕한 10대였습니다. 그의 별명은 욕쟁이였는데 욕을 쉬지 않고 2시간 동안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욕을 2시간 해도 입이 많이 아프겠죠. 이 사람은 다른 말로 2시간 동안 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대단한 욕쟁이였다고 합니다. 존 뉴턴은 그처럼 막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군함을 타다가 군함에서 또 도망을 쳐가지고 아프리카 대륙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어떠한 포르투갈 노예 상인의 집에 취직을 했습니다. 이 노예 상인의 집에 취직을 했는데 이 노예 상인이 노예들을 잡으러 밖으로 나가면 그 부인이 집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인은 흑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인을 미워하고 노예처럼 부렸다고 합니다. 몇 달 동안 흙탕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쇠사슬로 묶어놓고 개처럼 입으로 밥을 먹고 흙탕에서 뒹굴면서 지내야 되었습니다. 거기서 또 가까스로 탈출을 해서 정글을 지나 바닷가에 이르렀는데 때마침 운 좋게 지나가는 영국 상선을 발견하고 거기서 구조됐습니다. 선장은 아이보리를 팔려는 사람으로 착각하고 구조해 줬는데 보니까 그것이 아니죠. 뉴턴은 다행히 군함을 탔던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 배에서 쫓겨나지 않고 또 그 상선의 선원이 되었습니다. 그 배에서도 뉴턴은 사고뭉치였습니다. 술 먹고 깽판을 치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배가 스코틀랜드에 다 왔을 때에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물이 들어오고 배가 가라앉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뉴턴은 배 밑창에서 물을 정신없이 퍼내고 있었습니다. 여러 날 동안 폭풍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침몰하는 배 밑창에서 뉴턴이 죽음의 공포에 떨면서 물을 퍼내는 그 필사적으로 물을 퍼내고 있는 그 가운데 자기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가르쳐주고 암송시켰던 성경 말씀이 생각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존 뉴턴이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침몰한 배 밑창에서 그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영국에 돌아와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었고 당대의 가장 뛰어난 목사가 돼서 여왕 앞에서 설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감격에 벅차올랐던 존 뉴턴의 뜨거운 가슴은 오늘도 그가 지은 찬송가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으로 전해옵니다. 그가 지은 찬송가가 우리가 바로 불렀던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입니다. 그 찬송가 1절에 But now, 그러나 이제는이라는 가사가 두 번 나옵니다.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Once blind, but now I see. 내가 이전에는 잃어버린 탕자와 같았으나 이제 주 안에서 발견되었고, 이전엔 내가 소경이었으나 이제 내가 보노라 라고 찬송했습니다. 존 뉴턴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자기처럼 아무 가치 없던 죄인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은혜를 체험했던 것입니다. 로마서는 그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다. 그 복음을 말씀하는데 그치지 않고 12장부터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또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주님의 피값으로 너희가 구원받았으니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더 구체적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각자가 받은 은사를 따라서 교회 한 지체로서 직분을 부지런히 감당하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12장부터 말씀하는데 12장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삶 전체를 예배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고 24/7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삶 전체를 예배로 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